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 성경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설교 잘 하지 않는데 요한계시록이 그만큼 어려운 본문이기도 하고 그렇죠. 요한계시록은 도입부가 아주 독특합니다. 성경 66권 가운데서 아마 이런 도입부가 유일하다고 할 수 있는데 두 가지 방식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언서에서 쓰는 방식을 쓰고 있고 다른 하나는 서신서에서 쓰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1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보통 구약 성경의 예언서들, 신약의 예언서가 없으니까 구약 성경의 예언서들을 보면 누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혹은 무엇의 묵시라 이런 식으로 기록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이 신약 성경 가운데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시, 계시도 계시지만 사실은 뒤에 보면 예언의 말씀이라고 말해서 예언서가 가지는 특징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서신서인데 4절에 보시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편지하노니라고 말해서 이게 또 서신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이 다른 곳에서도 보이는 서신서들 혹은 바울의 서신서들 이런 거 보면 또 요한 누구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낸다 이런 전형적인 서신서 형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특한 도입부를 가지고 있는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1절부터 3절까지 이 예언의 특징을 가지는 도입부의 한 부분을 살필 것인데 이 1절에서 3절까지 이 내용은 사실 이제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이드라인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자세로 요한계시록을 봐야 되는지를 알려준다고 할 수 있는데 세 개절에 보면 같은 내용이 다른 표현으로 나옵니다. 3절에 우리가 볼 거니까 이 예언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 이게 도대체 뭐냐? 이 예언의 말씀이 2절에 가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자기가 본 것, 이것이 예언의 말씀과 사실 의미상 동격이거든요. 1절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다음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다음에 요한에게 알게 하신 것, 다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1, 2, 3절이 다 이 예언의 말씀에 대해서 말하는데 특이한 것은 1절은 이 말씀의 기원이 어디서 시작된 것인지 하나님과 연관시키고 2절은 말씀이 누구를 통해 전달된 것인지 말씀이 전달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3절은 말씀을 받는 교회죠. 수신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표현은 다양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 예언의 말씀이 누구에게서 시작되고 어떻게 전달되고 누구에게 향하고 있는지를 1절에서 3절까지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22장에 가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22장 6절, 7절, 8절에 보면 1절, 2절, 3절과 거의 비슷한 내용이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절의 순서는 앞뒤로 바뀌어 있지만 그래도 같은 내용이, 사실은 그 뒤에는 뭐 이제 마지막 마무리니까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는 첫머리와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는 22장 뒷부분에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것이죠. 수미상관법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럼 이렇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이거는 이 가이드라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읽어야 된다, 혹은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쭉 요한계시록의 실제 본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가 어떻게 했는데, 왜냐하면 쭉쭉쭉쭉 왜 이렇게 읽어야 되는지 설명한 다음에 마지막에 그러므로 다시 이렇게 읽어라, 혹은 이런 자세를 가져라, 이런 식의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계시록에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도 참 많은데 그런 것을 이게 무슨 뜻이냐, 뭐 개구리가 뭘 의미하느냐 이런 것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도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는 일단 3절을 생각해 볼 것이거든요. 3절은 한글 성경은 이 예언의 말씀으로 시작하지만 원문에는 복되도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복된 이 형용사가 이제 나와서 복되도다 혹은 복이 있다. 이 사람에게 복이 있다. 자, 그래서 아까 구조를 다시 바꾸면 이러한 자에게 복이 있다. 4절부터 쭉 왜냐하면 쭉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이렇게 살아라. 이런 구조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1절부터 3절까지 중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될 것은 1차적으로 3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전달된 그 대상이죠. 우리에게 주신 그 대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되다 마카리오스라는 이 단어는 사실 우리가 복이라는 글자를 참 좋아하는데 복이라는 글자를 좋아하면서도 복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잘 알지 못하고 좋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좋은 것이라 생각하는데 원래 이제 헬라어에서 복이라는 단어는 번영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번영한다. 식물의 씨앗이 자라나서 풍성해지거나 아니면 사람이 살면서 점점 재산이 많아지거나 나라가 강대해지거나 어떤 뜻이든지 번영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말하면 잘 된다, 잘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표현을 하면 아, 참 잘 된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잘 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바꾸어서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 3절에서 이렇게 잘 되는 사람을 세 가지의 대상으로 구분해서 말하거든요.
읽는 자 나오잖아요. 듣는 자 나오잖아요. 또 지키는 자 나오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대상이 나와서 결국 이 세 가지 대상이 잘 된다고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니 한 사람인데 같은 사람인데 세 가지의 상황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읽고 어떨 때는 뭐 듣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지키기도 하니까. 근데 실제로 원문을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원문을 보면 두 가지 관점에서 두 가지 부류로 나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죠. 그래서 이 하나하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가지의 관점을 가지고 본문을 두 가지의 칼을 대고 있는데 교차하기도 하고 서로 다르기도 하고 이렇게 그렇게 됩니다. 좀 어려우니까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분하는 것은 읽는 자와 듣는 자 이렇게 구분입니다. 이 부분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것인데 사실 원문으로 보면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다 그냥 분사거든요. 현재 분사. 계속 읽는 자, 계속 듣는 자, 계속 지키는 자인데 뭐가 구분이 되냐면 수가 구분이 됩니다. 읽는 자는 단수예요. 듣는 자와 지키는 자는 복수예요. 그러니까 같은 대상이 아니잖아요. 한 사람이 읽고 여러 사람이 듣는 것이에요. 또 여기 읽는다라고 말하는 이 읽는다는 단순히 성경을 읽는다 혹은 성경을 읽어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 단어가 참 재밌는 게 어원, 이제 아나기노스코라는 어원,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헬라 아는 사람들 알지만 읽는다는 뜻은 전혀 없어요. 안다라는 뜻을 가지고 안다. 아나는 접두를 붙여서 확실하게 안다, 제대로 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제대로 안다가 여기에는 읽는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었는가? 왜냐하면 당시에는 이제 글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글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나가서 낭독을 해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글자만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에 기록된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읽어주는 사람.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읽는 자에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듣는 자도 한글 성경으로 듣는 자라고 번역했지만 사실 아쿠오라는 동사는 청종한다, 자세히 듣는다, 귀를 기울여서 듣는다 이런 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읽는 자와 듣는 자, 이것은 한 사람은 읽어주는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전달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귀를 기울여서 듣는 것입니다. 네, 어떤 상황 같습니까 이것은? 설교죠, 설교. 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 말하는 것은 성경 많이 읽어라, 성경 많이 들어라, 성경 많이 행해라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설교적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예배 가운데 설교적 상황.
네. 사실 이 구절은 읽는 자에게도 주는 교훈이 굉장히 큽니다. 전하는 말씀이 자기가 제대로 알고 전해야 돼요. 제대로 알고. 이거 뭐 여러분에게 할 교훈 아니니까 제대로 알고 전한다. 이것도 굉장히 내용이 많거든요. 근데 이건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교자에 관한 것이니까. 듣는 자, 이것은 그 말을 경청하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이해하고 들어야 된다. 그리고 지키는 자, 이것도 복수거든요. 네, 복수. 그러니까 듣는 자와 지키는 자 따로냐 하면 그게 또 아닙니다. 좀 어려운 문법 용어 자꾸 죄송한데 관사가 읽는 자의 단수 관사가 하나 붙어 있고 듣고 지키는 합쳐서 관사가 하나 붙어 있어요. 듣는 자 곧 지키는 자예요. 그러니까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듣고 지켜야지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현재 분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이런 삶을 살아요. 기본적인 삶의 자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경청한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이 사람이 잘 되는 사람입니다. 예. 이거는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또 다른 구분이 하나가 더 있어요. 본문 가운데. 또 다른 구분. 이거 뭐로 구분하냐면 교회 안과 교회 밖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밖에 설명 못 하겠는데 교회 안과 교회 밖. 왜냐하면 예배와 예배 외라고 구분할 수 있는 게 읽는 자하고 듣는 자는 이 예언의 말씀을 목적어로 가집니다. 이 예언의 말씀. 근데 지키는 자는 목적어가 달라요. 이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맞죠? 본문 보시면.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 하나로 쭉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읽는 자하고 듣는 자는 이 예언의 말씀으로 따로 하나 묶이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으로 따로 묶인다는 것입니다. 네. 왜 이렇게 했을까? 본문을 왜 이렇게 까다롭게 적었을까? 이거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강조하기. 앞에 두 개의 상황과 뒤의 상황을 구분해서 뒷부분을 강조하려고 의도적으로 그랬어요. 자, 이것이 그러니까 예배 안의 상황과 예배 밖의 상황이라 그랬잖아요. 예배 안에서 설교할 때, 이 설교할 때 제대로 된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경청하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만 말하면 예배 시간에만 집중할 거잖아요. 듣고 지키라면 아멘 하는 것이, 왜냐하면 내가 지금 들을 때는 아멘이 돼요. 아, 그래, 나가 지켜야지. 근데 막상 예배의 자리를 떠나 밖에 나가보면 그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이후의 상황을 따로 떼서 한 번 더 강조해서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예배의 상황도 복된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예배 밖의 상황도 복된 상황입니다. 예배의 상황은 왜 복되냐면 하나님을 만나니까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 내가 하나님 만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니까. 근데 예배 밖의 상황은 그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지킨 것의 열매가 주어지기 때문에 복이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예배에 참석하면 뭐죠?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한다고. <laughs> 그 말이 예배만 열심히 참석하면 인생이 잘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게 성경에 그런 말 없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맞지만은 그 결론을 내기 위한 과정이 뭐냐면 예배 시간에 청종하고 그 청종한 내용이 밖에 나가서 삶에 적용이 돼야지 그 삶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에 성공한다는 것은 예배 시간을 지켜서 예배 안 빠졌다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예배의 내용을 제대로 지켰다는 것이죠. 제대로 찬양하고 제대로 기도하고 말씀을 제대로 들었다. 그 말씀을 제대로 들었다는 말은 그 말씀을 삶에 나가서 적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킨다라는 이 말은 유지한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딱 받았을 때 그릇에 물을 딱 받았으면 이 물이 쏟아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 내가 얼만큼을 벌었으면 번 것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유지하는 이런 의미에서 지킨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준수한다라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일단 받은 것을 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니까 설교 시간 뭔가 받은 것이 내 삶에서 흐트러지고 사라지지 않도록 그대로 삶으로 가져가는 것을 지킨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근데 뭘 지키냐면 이 예언의 말씀이 아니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이잖아요. 그게 그 말 아니냐라고 생각했을 수 있는데 좀 다릅니다. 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헬라 문법이 좀 많이 나와야 되겠는데 헬라의 명사는 우리는 명사의 성이 따로 없거든요. 근데 독일 하신 분들은 성이 있다는 거 알잖아요. 남성, 여성, 중성이 있거든요. 헬라어도 남성, 여성, 중성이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기록된 것, 이게 중성이거든요. 중성 관사. 그럼 앞에 관사니까 중성을 받아야 되는데 말씀은 로고스는 이게 남성이고 예언은 이거 여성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은 예언 아니고 말씀 아니에요. 뭘 지켜야 되냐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뭘 그 가운데서 삶으로 가져가야 되는가. 이게 내가 굉장히 복잡하지만 결론만 말씀드리면 메시지, 교훈이에요. 성경 구절을 암송해서 삶에서 암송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 성경이 내 삶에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 메시지를 가지고 삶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좀 어렵게 말하면 이제 의미와 의도라고 할 수 있는데 성경 말씀에 기록된 의미를 경청할 때 내가 잘 이해를 하고, 아 그래 저 말씀이 저 뜻이구나, 의미를 잘 이해하고 그리고 그 의미와 함께 그런 이가 이해했으니 이렇게 살아라 살아라 라고 말하는 그 명령, 그 메시지, 그 명령을 가지고 지키는 것입니다.
예. 예를 들면 오늘 본문 가운데는 이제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은 다른 본문을 들면, 예를 들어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신자의 의무다, 이런 내용이 있다고 칩시다. 사랑하는 것이 신자의 의무라고 말하면 그 말이 무슨 뜻이지? 사랑하는 것이 왜 신자의 의무지? 설교 시간을 통해 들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우리가 사랑을 받은 자이고 그러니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 라고 이제 내용을 들었으면, 아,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 신자의 의무구나라는 것을 의미를 이해를 했잖아요. 이해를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 본문이 우리에게 뭐라고 명하는데? 사랑하라고 명하겠죠. 네, 사랑하라고 명하는 그 사랑하라는 명령을 내 삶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재미있는 예화를 오래 기억하는 게 삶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 설교가 내 삶에 던지는 메시지를, 내 삶에 명하는 명령을 가지고 내 삶으로 가는 것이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네. 저희 교회는 그래도 이런 훈련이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방모임 할 때 제일 마지막에 이번 한 주간 실천할 적용을 정하자, 매주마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건데, 사랑이 너무 크고 넓으니까 그냥 구체적으로 내가 이거 해봐야지 라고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네, 이게 없으면 여러분이 매 설교마다 여러분이 스스로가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설교를 듣고 내가 뭘 실천할까? 내가 살면서 뭘 한번 실천해볼까? 이렇게 뭘 실천하는 것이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삶입니다. 현재 분사니까 매주 매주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런 시스템이 작동하는 사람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예. 오늘 본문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예배 시간에 참석하는 자체도 복이지만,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아련하겠어요? 하나님 어떻게 언약적 의식을 행하겠어요? 그 자체도 기쁨이고 예배 시간에 참석하면 하나님 만난 기쁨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겠지만, 만약 거기서 멈춘다면 예배 외의 삶이 너무 길잖아요. 일주일간에. 이 삶은 복이 없고 힘들고 괴로운데 나는 그냥 예배 시간에 위로 얻고 예배 시간에 찾아가서 하나님 만나는 것으로 내 이 세상에서의 어떤 기쁨을 다 충족해야 되는 거죠. 그럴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 시간뿐만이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지만 이 예배 시간이 우리의 삶의 복의 동기가 동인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가운데 뭔가를 들고 나가야 되는데, 성경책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찬송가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설교 가운데 내게 무엇 하라고 명하는 딱 그 명령을 들고 나가는 것이에요. 그 명령을. 그 명령을 찾아야 돼요. 명령을 찾아서 나가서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말씀이 내 삶에서 유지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잘 되는 사람입니다. 오후에 여러분 생각하시겠지만 누가복음 8장 보면 네 가지 종류의 밭 이야기, 씨 뿌리는 자 비유 나오거든요. 네 가지 종류의 밭 이야기가 밭의 종류가 사람 마음 상태가 네 가지로 나오잖아요. 뭐 길가 밭도 나오고 뭐 돌짝 밭도 나오고 가시 덤불도 나오고 좋은 밭 나오잖아요. 네, 이거 어쨌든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말씀을 안 듣는 사람과 듣는 사람을 구분하지 않고 말씀을 듣는 사람 가운데 반반 구분하지도 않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오직 한 부류 외에는 의미 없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맞잖아요. 말씀을 100명이 듣고 1000명이 듣는데 그 가운데 오직 한 부류 외에는 말씀을 들었으나 복이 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 거잖아요. 듣고 곧 잊어버리는 자, 네. 시험에 든 자, 재리혹에 빠진 자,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그 사람에게 복이 되지 못해요. 그럼 마지막에 말씀이 사람에게 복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말씀을 듣고 그 다음 단어 아세요 혹시? 지키요. 지키요. 오늘 듣는 자가 지키는 자 나오잖아요. 네. 다음에 인내로 결실하는 자. 네. 누가 말씀의 열매를 삶에서 경험하느냐, 누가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경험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말씀을 삶으로 가지고 오느냐 가져오지 않느냐 달린 것이에요. 예배에 참석하느냐 참석하지 않느냐 달린 것이에요. 예배에 참석하지 않으면 그 말씀을 얻을 기회조차도 없는 것이고, 예배에 참석하면 말씀을 들었으니까 듣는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얻은 기회를 가진 자입니다. 얻는 기회를 가진 자. 근데 말씀을 얻고 나가서 실천하지 않으면 그 네 가지 밭의 종류 가운데 결국은 의미 없는 세 가지 종류 가운데 하나로 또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예배 참석했는데, 나는 매주 설교 들었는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아니라 듣고 지켜야지 그때 그것이 의미가 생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니 예배 중요하죠. 예배 시간 참석 중요합니다. 예배 시간 참석하면 복 받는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복의 종류가 예배 시간에 참석하면 내 사업이 잘 되고, 예배 시간에 참석하면 내가 뭐 학교에 잘 되고, 그거 아닙니다. 예배 시간에 참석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이, 내 마음 가운데 기쁨도 있고 예배 시간에 참석하면 위로도 받고 합니다. 예, 뭐 그것만 바란다면 그냥 예배 시간에 참석하는 것으로 내 목표를 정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내 가정이 혹은 내 사업이, 내 인간관계가, 내가 인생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다면 그까지 하면 안 됩니다. 그것까지는 안 됩니다.
네. 돌짝밭 아니면 두 가지 밭도 싹 틔우는 복은 다 누립니다. 싹이 트는 복은 다 누려요. 그 기쁨은 다 누립니다. 열매를 못 맺는 것이지. 열매를 맺고자 한다면 말씀을 삶으로 가져가야 돼요. 이 자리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삶으로, 성경 구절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되는데 그 답을 가지고 삶에 가서 그것을 실천해야 돼요. 계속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참 본문 가운데 재밌게 뭐라냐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했는데 그것이 말씀을 지켜 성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 안 합니다. 네. 뭐냐면 나는 말씀을 지키려고 계속 시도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내 삶에서 그 말씀을 적용하려고, 들은 말씀을 적용하려고 내 삶에 자꾸 시도를 하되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는 이 자체가 하나님 앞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를 거두고 얼마를 뭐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그거 내가 보고 복 줄게 이렇게 말 안 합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하는 이 자체가 복의 조건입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는. 예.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돈을 얼마 벌어. 그럼 복이 돼. 내가 얼마 노력해서 성적이 얼마가 돼. 그런 복이. 그러면 좀 포기할 사람 많지만 그냥 열심히 일해. 열심히 공부해. 그럼 돼. 이게 복이잖아요. 이해가 안 되시나요? <laughs> 이해되시죠 지금? 네. 뭐 제가 예진이 예지한테 너 이번에 성적 얼마 받으면 내가 용돈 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네가 매일매일 몇 시간씩 그냥 공부하면 내가 용돈 줄게 전혀 다른 얘기잖아요. 결과와 상관없잖아요. 하나님의 복은 결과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노력하는 그 노력하는 자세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네. 전도하는 게 도를 전한다는 말이잖아요. 인도하는 거 사람 데려오는 것이거든요. 근데 성경은 전도하라고 말했지. 물론 인도에 대한 교훈도 있지만 전도의 교훈은 도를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 사람을 꼭 데리고 와야 되고 몇 명을 채워야 되고 그거 아니에요. 그냥 나가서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하면 나는 전했기 때문에 이미 다 복을 받은 거죠. 그것으로 복의 조건 다 채워진 것이거든요. 우리가 괜히 부담 가져가지고 데리고 와야 되고 이렇게까지 생각하니까 안 돼. 그거 성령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 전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가서 그냥 아, 그래 내게 명하는 거 내가 실천하자. 이것이 오늘 3절 가운데서 세 가지 그 부류 가운데서 가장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가장 강조되고.
어떻게 보면 그냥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 예배의 상황이 굉장히 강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원어로 봤을 때는 지키는 자가 강조되고 있어요. 지키는 자. 네. 안타깝게 여기 앞에서 끝나서 말씀을 잘 듣고 지금은 그래 내가 잘 지키면 살아야지 이렇게 각오하는 예배 시간이 아니라, 예배 시간이 무슨 각오를 한들 그게 의미가 없고 실제로 나가서 그것이 실천하는 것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똑같은 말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죠? 똑같은 말을. 그것이 실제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니까. 우리 예배 시간이 복으로 누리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 삶이 복으로 바뀌는 방법이니까. 뭐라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혹은 읽을 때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내가 뭘 순종해야 될까요? 관점에서 본문을 대하고 설교를 듣고, 네. 뭐라도 하나 작은 거라도 순종할 거리가 생기면 그래 오늘은 이걸 좀 순종해봐야 돼. 이번 주는 이걸 좀 순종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노력하면 답니다. 그게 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나머지. 그 사람이 잘 된다고 했으니까. 그 사람이 잘 된다고 했으니까. 하나님 말씀 믿어봐야 돼요. 말씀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실 이제 예언서와 서신서라는 독특한 형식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앞으로 환란이 굉장히 심할 것인데 90년대부터 이제 환란 그 전부터 심했지만 기독교 박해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굉장히 환란이 심할 것인데 결국 신자는 궁극적으로 승리한 자이기 때문에 환란을 잘 견뎌라 이런 의도를 가지고 기록됐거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말한 이 예언의 말씀은 이 내용입니다. 네, 힘들지만 주님 승리하셨고 하나님 승리하셨고 결국 이 시간이 지나면 그 승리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도중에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하나님의 신앙을 지켜라. 이게 이 예언의 말씀의 교훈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을 나가 지킨다는 것은 그래 내 삶에서 뭐 옆에서 유혹도 오고 위협도 오지만 내 신앙을 지켜야 되겠다. 이것이 교훈인 것이에요. 내 신앙을 지키는 것 굉장히 포괄적이죠. <laughs> 한 번의 설교를. 내 신앙을 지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지금 내 삶에서 내 신앙을 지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나보고 그래 네 신앙을 지켜라고 말하면 예 제가 뭐 하겠습니다라고 뭐 하겠습니다라고 내가 말할까? 매일 성경 읽겠습니다. 기도 안 빠지겠습니다. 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잖아요. 네. 매일매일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이 신앙 지키는 것이죠. 네. 내 삶에서 지금 내 마음에 감동되는 그 적용점을 꺼내서 무시하지 않고 그 적용점을 꺼내서 그 적용점을 적어놓고 아니 내 마음 가운데 기록해놓고 그것을 나가서 그대로 실천하는 이 사람은 잘 되는 사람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부합한 사람, 성경 전체 맥락에 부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냥 예배가 복된 삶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이 복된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우리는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전하는 사람은 누가 됐든지 간에 책임지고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자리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 우리들은 어떻게든지 간에 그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실천할 것인지 그 적용을 하나 잡고 이 자리를 떠나 삶에서 그 씨앗을 뿌리는, 삶에서 그 적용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삶이 잘되고 복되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실 오늘의 교훈이 특별한 교훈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인데도 우리의 눈과 마음이 가려져서 신앙의 영역이 자꾸 줄어들고 일주일에 한 시간 예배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대신하려고 하고, 또 그조차도 수동적으로 앉아있다가 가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하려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우리에게 그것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시 우리의 삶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잘되고 우리의 삶이 번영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한 번에 모든 것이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력하는 삶 자체를 버리지 않게 하시고 노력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 약속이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노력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하심을, 복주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해가 그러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간증이 모든 성도들의 입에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이 하나님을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